안녕하세요. 초일류 정상국가 만들기 황교안 비전캠프 비서실장 권오용입니다. 다음은 노정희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의 선관위 상임위원 인선 논란에 대한 유감 표시에 대한 논평입니다. 노정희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은 현직 대법관으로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직을 겸임하고 있습니다. 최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조해주 상임위원을 대통령의 요청으로 비상임위원으로 임기를 이어가려고 하다가 선관위원회 소속 공무원 이천구백 명의 반발에 부딪혀 취소된 사태에 대하여 유감을 표시하고, 이번 일을 통하여 국민 여러분의 공정한 선거에 대한 염원과 선관위 독립성과 중립성에 대한 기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던데 감사드린다며 선관위원 구성에 대한 독립성이 존중되어야 한다. 향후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흔들림 없이 법과 원칙에 따라 공정하고 정확하게 관리함으로써 국민들의 기대와 염원에 부응할 것이라는 각오를 밝혔다. 이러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의 유감 표시와 선거관리에 대한 각오를 표시한 것은 매우 늦은 감이 있다. 삼 구 대선을 사십 일 정도 앞둔 시점에 선거범죄에 대하여 조사하고 제도를 개선할 책임이 있는 중앙선거관리위원장으로서 선거관리직 공무원과 종사자들이 부정선거에 개입되었을 것으로 판단되는 대규모 사 일오 부정선거가 그 증거에 의하여 밝혀진 상황에서 겨우 선관위원 인선에 대한 유감의 의사표시와 함께 향후 앞으로 잘하겠다는 정도의 의사표시만으로 부정선거가 없으리라 믿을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것이다. 노정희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은 선거재판을 담당한 재판부를 구성한 대법관이기도 하므로 이미 검증기일에서 부정선거의 증거들을 목도하였을 것이다. 따라서 더 미루지 말고 선거관리위원회 자체 조사를 통하여 사 일오 부정선거의 진상을 규명하고 부정선거의 토양을 제공하는 사전투표제도 폐지와 전자개표 시스템인 분류기 사용을 포기하고 수개표라는 제도 개선과 함께 지난 선거에서 부정선거에 가담한 공무원들과 정치인들을 조사하여 사법처리함으로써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 앞장서야 할 것이다. 이상 논평을 마칩니다.